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벅스봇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때요? 멋있죠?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벅스봇은 이런 재료들 필요해요. 이거, 이거, 이런 거 많이 필요하고요. 잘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건 양면이에요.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몸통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여기다가는 얘를 끼워줍니다. 이렇게 길쭉한 거예요. 다 끼웠나요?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눈 붙이는 게 아니에요. 발이니까 요거를 끼워줍니다. 어때요? 양쪽 다 대칭이에요. 다리 완성이고요. 중간 부분에 이거를 끼워줍니다. 그리고 위쪽에 얘를 톡 이렇게 하고 중간에 얘를 끼우는데 못 끼워요. 그래서 얘를 여기에 톡, 그리고 이것도 여기에 톡 끼워주고요. 위쪽은 이렇게 눌러서 끼워주고요. 여기 위쪽에다가 요거를 끼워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완성됐고요. 머리 쪽에 양면 붙이시고요. 머리 쪽에 멋있는 뿔 같은 거 붙이고요. 여기 눈 쪽을 위로 향하게 붙이고 또 부착시켜줍니다. 그러면은 벅스봇 기본형 완성이고요. 이렇게 먼저 하나, 둘, 그리고 이것도 하나, 둘 해서 여기에다 끼워줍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오게, 그리고 앞에다 끼워줍니다. 그리고 구부려주고요. 아이고, 부서질라네. 아, 얘는 먼저 구부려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끼우는 거 맞죠?
그러면은 벅스봇이 완성됩니다. 다리는 좀 꺾어줘야 돼요, 저는. 아이고. 이렇게 꺾어주시고요. 중간 쪽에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하고 돌릴 수 있게 해주시고요. 그러면은 완성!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.